이게 내 비장의 카드다.
난 알고 싶어. 그러니까 여기서 멈춰 있을 순 없어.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로 공격해보시지.
듀얼!
간다! 간다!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다. 드로우! 해석! 마법 카드 발동! 해석! 마법 카드 발동! 자, 몬스터를 융합 소환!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엎어놓지. 배틀!
지금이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난 차례를 종료할게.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자,
올 줄 알았지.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카드 발동!
좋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자, 여기서 마법 카드를 사용하겠어. 융합 발동! 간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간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배틀이다! 이제 끝이야. 몬스터로 직접 공격!
올 줄 알았지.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함정 카드 발동! 이 상태로
네 마음에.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순간이 여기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전 어디까지나 제 사명을 완수할 뿐 리볼버님을 방해하는 자는 듀얼!
듀얼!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덮어두겠어. 난 차례를 종료하지.
그럼 사양하지 않고 마음껏 해보겠습니다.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올 줄 알았지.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카드 발동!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나와라! 오버레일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배틀입니다. 가십시오. 다이렉트 어택! 몬스터 효과 발동!
이 아픔은
<laughs> 제 어머니인 큰 나무에 사각지대는 없습니다.
이제 내 차례야. 드로우.
Turn end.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차례를 종료한다.
당신의 공격 같은 건 저한텐 아무런 위협도 되지 못해.
하지만 이대로는
드로우! 그렇다면 몬스터를 일반 소환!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입니다. 당신의 운명은 끝났습니다. Direct attack!
알고 있었어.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카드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제 어머니인 큰 나무에 사각지대는 없습니다.
이제 내 차례야. Draw!
Turn end.
차례를 종료한다.
설마 제 life point를 완전히 없앨 방법.
하지만 이대론
Draw! 해서 지속 마법 발동. 제 어머니인 큰 나무에 사각지대는 없습니다.
공포에서 벗어나야만 해. Draw!
Turn end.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자, 몬스터를 일반 소 배틀! 이걸로 공격해! 몬스터 차례를 종료한다.
설마 제 life point를 완전히 없앨 방법.
하지만 이대론
Draw! 나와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그렇다면 몬스터를 일반 소환. 그럼 배틀을 시작할까요? 당신의 운명은 끝났습니다.
알고 있었어.
Direct attack!
엎어둔 카드 오픈!
그렇게 나오나요?
함정 카드 발동!
당신의 운명은
이 상태론
대단한 실력도 없으면서 절 이기려 하다니 아직 멀었습니다.
난 알고 싶어. Duel! 그럼 내 차례다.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네. 몬스터를 융합 소환! 몬스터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놓지. 난 차례를 종료하지. 올 줄 알았지. 엎어둔 카 간다. 내 차례야. 난 몬스터를 일반 소환! 간다. 이걸로 공격하지. Direct attack! 이겼다. Direct attack! 지금의 나에게 나도 동료인 너희들의 Duel!
동료라고 해서 바 Duel!
그럼 내 차례다. 난 몬스터를 일반 소환! 카드를 엎어놓지. 난 차례를 종료하지.
간다. 내 차례다. Draw. 몬 카드를 차례를 마치지.
간다. 내 차례야.
Draw.
난 몬스터를 일반 간다. 비켜줄래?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비켜줄래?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 난 차례를 종료하지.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튜너 몬스터 극복의 블리자드의 효과 발동. 어, 이거 실화냐?
올 줄 알았지. 엎어둔 카드 오픈! 카운터 함정 발동!
카드를 더 차례를 마치지.
그럼 내 차례다. 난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간다. 이대로 돌파!
열풍의 기부리에 와라. 블랙페더 열풍의 기부리.
이걸로 공격하지. 몬, 난 차례를 종료하지.
자, 내 차례다. 드로우. 마법 카드 검은 날개의 배. 몬스터 차례를 마치지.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놓지. 대체 비켜줄래? 몬스터로.
은의 방패 미스트랄의 효과 발동.
난 차례를 종료하지.
간다. 내 차례 드로우. 몬스터를 엎어놓지. 차례를 마치지.
그럼 내 차례다. 간다. 자, 공격! 난 차례를 종료하지.
자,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를 덮어두지. 차례를 마치지.
그럼 내 차례다. 간다. 자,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난 차례를 종료하지.
간다. 내 차례 드로우.
그럼 내 차례다.
차례를 마치지.
간다. 이대로 돌파하겠어. 다이렉트 어택!
걱정할 필요 없어. 우리의 우정이 있으면 얼마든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니까.
나도 팀의 일원이야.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어.